죽은 자의 영혼이 천당 간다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몸은 죽지만 그 영혼은 죽지 않고 살아서 공중하늘에 있다는 천국이나 극락에 가거나 또는 지옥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있다. 특히 하나님을 믿는다는 기독교인들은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예수를 믿으라고 전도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다. 그러나 이런 말들은 성경을 제대로 읽어본 사람이나 영혼의 본질을 바로 아는 사람들은 그러한 말들이 어리석은 자들의 구호에 불과하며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분명히 죄값으로 말미암아 죽는다는 구절이 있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하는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공중하늘에 천당이 있다 하더라도 죄값으로 죽은 자가 천국 간다는 말은 어불성설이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고 이미 죄를 사함받았다면 죄가 없으므로 죽지 않아야 마땅하며, 그래도 죽었다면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거짓말이 되고 만다. 따라서 이러한 말을 하는 사람들은 천국의 소재도 모르고 천국에 들어가는 방법도 모르며 성경적인 구원론도 모르는 자들이며 영혼의 정의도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자백하는 것이다. 그러면 천국은 과연 어디에 있다는 말인가? 그것은 성경을 읽어본 사람이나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본 사람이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다. 곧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너희 마음속에 있다고 했다. 그리고 천국에 가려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천국에 간다 했고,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고 했으며 스스로 된 고자가 복이 있다고 했다. 먼저 성령으로 거듭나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말은 죄인은 천국에 갈 수 없다는 말이며, 성령은 곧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인간이 죄의 탈을 벗고 하나님이 되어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의미가 된다. 곧 천국은 하나님이 된 사람이나 갈 수 있는 곳이지 인간은 죽어도 갈 수가 없는 곳이다. 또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말이나 스스로 된 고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도 어린아이나 고자는 남자도 여자도 아닌 중성의 상태를 말한다. 그래서 인간이나 만물이 음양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음양의 성품을 벗어나는 것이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며 하나님이 되는 길이요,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영혼이 어떤 것인지 그 정의를 알아야 영혼을 가진 사람으로서 사람된 노릇을 할 것이라 본다. 왜냐하면 사람과 짐승이 다른 것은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만물의 영장이라 하며 성경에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라 하며 신들이라 말하고 있기 때문이다. 영이란 것은 마음을 두고 영이라 하는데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는 마음을 생명의 근원이라 했다. 그 마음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있으니 양심과 욕심의 마음이다.
양심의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 되는 성령이요 하나님의 신이다. 반면에 욕심의 마음은 죄를 잉태하는 씨앗이 되며 죽음에 이르게 하는 악령이요 원죄가 되는 선악과라 할 수 있다. 그래서 인간은 동물과 달리 하나님의 성령의 씨앗이 되는 양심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너희는 성령으로 거듭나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던 것이다. 따라서 양심이 하나님의 신이 되는 성령의 씨앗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성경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다는 말씀을 보아 이 말은 욕심이 잉태하여 죄가 되고 죄값으로 죽는다는 말과 반대되는 말씀으로 생명의 근원이 되는 마음은 곧 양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양심과 욕심의 마음은 어디에 있다는 말인가? 마음은 분명히 살아있는 사람 속에 있는데 머릿속에 있는가, 심장이나 뼈골 속에 있는가? 이에 대하여 성경 레위기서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말하고 있다. 그런데 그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다고 했으니 마음의 존재는 곧 피 속에 있다는 결론이 나온다. 사람이 다쳐서 피를 많이 흘리거나 피가 오염되어 썩으면 죽게 되는데 결국 생명이 되는 피가 썩어서 육체가 죽으면 피 속에 존재하는 생명의 근원이 되는 마음도 죽게 되므로 영혼도 함께 죽어서 소멸된다는 결론이 나온다. 또한 마음 작용이 곧 피의 작용이라는 것을 현대의학적으로 살펴보면 사람의 혈액형에 따라 마음이 다르다는 것은 피가 곧 사람의 마음 작용을 일으킨다는 의미다. 곧 어형의 피를 가진 사람은 내성적이며 꼼꼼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B형의 사람은 사교성이 있으며 O형의 사람은 완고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일반적인 상식이다. 이처럼 피와 마음작용이 상관성이 있다는 것은 피가 곧 마음을 내포하고 있다는 것이며 따라서 피가 곧 생명이요 생명이 마음이므로 살아있는 사람은 마음이 있으나 죽은 자는 마음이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에 마음이 있고 영이 있으나 생명이 죽은 자에게는 마음도 영도 죽어서 없다가 된다. 따라서 마음이 곧 피라면 피가 영이요 피로써 몸을 이루고 있는 육체가 곧 영이요 신이 되는 것이다. 이처럼 영의 실체가 마음이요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며 생명이 피라는 등식관계를 따져보면 결국 피로써 사람의 몸을 이루고 있으니 피가 썩어서 생명이 죽게 되면 생명의 근원이 되는 양심의 마음도 죽게 되고 마음이 죽으면 영도 죽는다는 상관관계를 알 수 있다. 유물론자들이 신이 없다고 하지만 사람의 마음 자체가 신이요 영혼이 되는 것이니 이것을 모르고 사는 사람은 동물이나 다를 바 없다.
그래서 신앙의 자유를 인정하지 않는 공산주의 자들이나 사회주의 유물론 자들이 종교를 탄압하고 인권을 억압하고 말살하는 행위는 삶의 가치를 모르는 약육강식에 저급한 동물과 같다. 왜냐하면 그들은 인간의 완성체인 성령의 하나님으로 거듭남으로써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인 지상천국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의 꿈을 짓밟는 악마와 다를 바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사람이 진정으로 사람 노릇을 하려면 자신의 정체성이 동물이 아니라 신의 속성인 양심과 영혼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요, 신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양심과 욕심의 두 가지 마음의 본질을 알았다면 살아있는 동안 자신 속에 있는 죽음의 씨앗이요 사망의 신이 되는 욕심의 마음을 죽이고 생명의 근원이 되는 양심 곧 성령의 씨앗을 키워서 성령으로 거듭나도록 노력하는 것이 최선의 가치 있는 삶이 되는 것이다. 성령으로 거듭나는 삶이 영원한 생명을 이루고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인간의 꿈과 이상을 실현하는 최상의 길이다. 이것이 성경과 불경의 핵심이며 종교의 목적이요 인생의 궁극적 목적이다. 결국 인간은 하나님의 신과 마귀 신의 복합체로서 양면성을 지닌 존재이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이 되는 양심을 유전자로 받아 태어났기 때문이며 또한 사망의 신이 되는 욕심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인이라 하는 것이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인간을 지배하는 나라는 주체의식은 양심이 주인된 것이 아니고 욕심이 주체형이기 때문에 아무리 선을 행하고자 해도 선을 행하기 어려우며 원하지 않는 악이 발동하여 죄를 짓게 하니 그 욕심이 바로 생로병사의 원인자가 되는 것이다. 지금까지 사람이 사람된 근본 원인을 모르는 것은 진리의 주인공 되시는 마귀를 이기신 구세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모르기 때문이며 거짓 학문에 세뇌되어 있기 때문이다. 곧 성경을 가르친다는 신학자들이 신과 영혼의 본질을 모르고 하나님이 흙을 빚어 사람을 만들었다고 하며 인간이 생겨난 근본을 잘못 가르치기 때문에 다윈 같은 유물론자나 진화론자들이 출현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 진화론자들은 원숭이가 발달하여 사람이 되었다고 하며 인간의 본질을 왜곡시키고 어린 영혼을 세뇌 교육시키고 있다. 그 결과 첨단 과학이 발달한 오늘날에도 인간의 정신세계는 무명의 어둠 속에 갇혀 방황하며 죽어서 영혼이 천당 간다, 극락 간다 하며 삶의 목적 의식을 잃어버리고 죽음의 지옥길을 가고 있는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